모든 자산의 가격은 시장에서 해당 자산의 수요와 공급에 따라 달라집니다. 공급은 수요 대비 자산의 가용성을 의미합니다. 자산의 공급이 수요보다 많으면 가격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수요는 구매자가 시장 가격으로 자산을 구매하려는 의지를 의미하며 자산의 수요가 공급보다 많으면 가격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거래 공급 영역은 시장에서 많은 매도 주문이 발생하여 자산의 공급이 증가하고 자산 가격이 하락하는 가격 영역입니다. 반면에 수요 영역은 자산의 수요가 증가하고 자산 가격이 상승하여 많은 구매 주문이 이루어지는 시장의 가격 영역입니다. 자산의 수요와 공급에 대한 정의와 식별 방법, 수요 및 공급 영역에서의 거래 전략까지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요 및 공급 영역은 거래자가 매수 또는 매도 거래를 실행하기 위해 주의를 기울이는 차트의 핵심 영역입니다. 수요 및 공급 영역은 시장에서 반전거래와 지속거래를 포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해당 영역은 스마트머니 개념에서와 같이 대부분 시장이 이러한 영역에서 빠른 반응을 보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기관 거래자들은 이 영역에서 높은 공급 또는 수요로 물량을 유입시킨다고 여겨집니다. 이것이 바로 현명한 거래자들이 수요 영역이나 공급 영역을 테스트할 때 거래를 실행하고 기관 거래자의 움직임을 추종하는 이유입니다. 시장의 수요 및 공급 영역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먼저 기본적인 시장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시장이 추세에 있을 때 그 추세 방향으로 이전 구조를 깨고 추세를 지속하는 것을 구조 파괴라고 합니다. 강세 추세에서 시장은 이전 고점을 돌파하고 더 높은 고점을 만드는 반면 약세 구조에서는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시장이 이전 저점을 돌파하고 더 낮은 저점을 만듭니다. 시장이 추세를 바꾸면 추세와 반대 방향으로 구조를 깨고 반전 또는 특성 변화라고 하는 새로운 추세를 만듭니다. 시장이 약세 추세에서 강세로 반전함에 따라 이전의 낮은 고점을 돌파하고 새로운 고점을 높입니다. 마찬가지로 시장이 강세 추세에서 약세로 반전하면 보시다시피 이전의 높은 저점을 이탈하고 새로운 낮은 저점을 만듭니다. 사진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해당 시장 구조를 이해하셨다면 이제 식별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공급 영역은 가격이 빠르게 하락하는 시장 영역이므로 약세 추세에 유용할 것입니다. 따라서 강세에서 약세로 특성이 전환되기 전 혹은 약세 추세에서 구조가 붕괴되기 전에 가격이 빠르고 강하게 하락한 후 되돌림이 나오는 곳을 공급 영역이라고 합니다. 수요 영역은 가격이 빠르게 상승하는 시장 영역이므로 강세 추세에 유용할 것입니다. 따라서 약세에서 강세로 특성이 바뀌기 전 혹은 강세 추세의 구조가 붕괴되기 전에 가격이 빠르고 강력하게 상승한 후 되돌림이 나오는 곳을 수요 영역이라고 합니다. 수요 영역을 이용하여 거래하려면 먼저 시장 동향을 파악해야 합니다. 강세 특성 변화 또는 구조 붕괴 이후 강세 추세에서 수요 영역을 식별해야 합니다. 시장이 되돌아와 수요 영역에 접근하면 해당 테스트에서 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요 영역이 넓은 경우에는 더 짧은 시간 프레임에서 시장 구조와 지지레벨을 확인해야 하며 수요 영역의 최소 오십 퍼센트 값을 테스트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수요 영역에서 매수 거래를 실행할 경우 스탑 로스는 가격의 최저치보다 약간의 하방으로 세팅합니다. 공급 영역을 이용하여 거래하려면 먼저 시장 동향을 파악해야 합니다. 약세 특성 변화 또는 구조 붕괴 이후 약세 추세에서 공급 영역을 식별해야 합니다. 시장이 되돌아가서 공급 영역에 접근하면 해당 테스트에서 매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급 영역이 넓은 경우 더 짧은 시간 프레임에서 시장 구조와 저항 레벨을 확인해야 하며 공급 영역의 최소 오십 퍼센트 값을 테스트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공급 영역에서 매도 거래를 실행할 경우 스탑 로스는 가격의 최고치보다 약간의 상방으로 세팅합니다. 트레이딩 시장에서 완벽한 전략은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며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과비중을 거래해서는 안 됩니다. 매매를 통해 심리적으로 흔들린다면 그것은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비중을 넘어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해당 수요와 공급 영역이 거래함에 있어 진입하기에 메리트가 있다는 것이지 백 퍼센트 보장을 하지 않습니다. 안전장치를 위한 손절매 설정은 필수입니다.